여기에 점선으로 공이 그려져 있고 A라고 써 있습니다. 이것이 이미지볼입니다. 흰 공이 여기 있지만 빨간 공에 맞는 이 상황을 이미지해서 노란 공이 흰 공의 이미지볼이라고 생각을 하죠. 이렇게 다 있을 때 노란 공의 왼쪽 절반과 빨간 공의 오른쪽 절반이 겹친 상태입니다. 흰 공의 위치에서 봤을 때 이것이 이분의 일 두께이고, 이렇게 이분의 일 두께가 맞은 상황에서는 노란 공의 중심점과 빨간 공의 중심점을 이은 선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빨간 공은 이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. 그렇다는 것은 흰 공으로 노란 공을 중심을 맞추면 빨간 공은 이렇게 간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. 실제로 그런지 한번 흰 공으로 노란 공의 정면을 쳐보겠습니다. 이렇게 생각하고 빨간 공의 두께를 맞추는 것을 이미지볼을 이용해서 두께를 맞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. 이 상황이 이분의 일이 맞은 상황이고, 이랬을 때 빨간 공은 빨간 점선 방향으로 가고 내 흰 공으로 노란 공 정면을 때리면 이렇게 치게 되는 상황인데, 이때 중심보다 높은 상단 당점으로 치게 되면, 치게 되면 빨간 공은 이렇게 가고 내 흰 공은 이런 식으로 가는데, 이렇게 기본적인 큐볼의 분리각과 일목적구의 분리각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포켓볼을 치거나 캐롬볼을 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림대로 분리가 되는지 한번 쳐보겠습니다. 중심보다 높은 열두 시 방향 투팁이라는 무회전으로 부드럽게.